오늘은 강아지 반달과 함께 내가 사는 부평구청 근처를 산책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다. 부평은 도시이지만 공원이나 굴포천과 같은 생태 공원이 많아 강아지와 함께 산책하기 좋다. 그래서 우리 둘은 자주 이곳에 산책을 다닌다. 부평구청역 옆에 있는 숲길을 지나면 바로 부평구청이 나온다. 부평구청은 잔디밭과 화단으로 이루어져 있어 다른 공공기관 건물들보다 산책하기 알맞은 곳이다. 부평구청은 최근에 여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속가능부평 십일 번가 사업을 통해 일자리 창출, 지역상권 활성화, 지역상권 확산 프로그램, 보행환경 개선을 하고 있다. 또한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 부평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통해 부평의 각종 상점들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여러 행사를 통해 관광객과 고객 유치를 하여 상권을 활성화하는 사업도 진행 중이다. 부평구청을 나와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북구도서관이 나온다. 북구도서관은 외부의 공원과 함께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책을 읽으며 정신적인 휴식을 취하곤 한다. 나도 읽고 싶은 책이 있어 도서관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오늘은 반달과 함께 있어 패스하기로 했다. 도서관을 나와 옆을 향하면 바로 부평 신트리 공원이 보인다. 신트리 공원에는 축구장과 테니스장이 있어 생활체육을 하기 좋고 나무와 각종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 삭막한 도시 속에서 자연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장소다. 특히 테니스장은 최근에 테니스 붐에 맞춰 평일에도 테니스를 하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활성화되어 있다. 신트리 공원에서 한참을 산책하니 이제 슬슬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가 되었다. 우리는 걸어서 기후변화체험관으로 이동했다. 기후변화체험관은 기후변화에 의해 병들어가고 있는 지구에 대한 현상과 원인을 알아보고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재미있는 놀이와 체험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곳이다. 또한 도심 속에서 자연재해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갈산 배수 펌프장, 굴포천 생태학습을 통해 물과 환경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다. 특히 갈산 배수 펌프장에는 산책로와 함께 버드나무들이 있어 앉아서 쉬기에도 좋은 곳이다.
기후변화체험관 바로 옆에는 굴포천 산책로가 있다. 작은 하천과 주변의 숲으로 이루어진 굴포천 산책로는 부평구청부터 시작해 부평을 넘어 다른 지역까지 연결된 산책로로 산책로 조성이 잘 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산책 코스로 이용하고 있다. 봄에는 벚꽃도 볼 수 있어 봄이면 꽃 구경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기도 한다. 부평구청에서는 현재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통해 부평구청에서부터 부평역까지 이어지는 생태 산책로를 구성하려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산책로가 완성되면 부평역으로도 산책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 나는 내가 산책한 이 코스가 마음에 든다. 내가 사는 부평을 한눈에 둘러볼 수 있고 도시에서 자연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서 바쁜 일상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것 같다. 반달도 여기가 마음에 들었는지 집에 가려고 하질 않는다. 그렇지만 이제 해가 지고 있기에 집으로 발걸음을 향했다.